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TTcity 에어드랍 이벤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간단하게 참여가 가능한데 뭐 요거 어떤 건지부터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한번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특이한 건 뭐냐면 매주 0.5 이더리움을 뭐 airdrop 해준다 이런 건데, 여기 보시면 TTCT에서 블록체인 기술 나와 있습니다. 웹3 세상을 구하는 커뮤니티라고 돼 있고, 유튜브를 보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NFT follow하고 친구들 팔로우하라고 돼 있고, 뭐 등등등 내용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뭐 요거에 대해서 보면은 유튜브는 이렇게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보면 아시겠지만 커뮤니티에서 벌써 3 이더를 뿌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주 0.5 이더를 뿌리고 다양한 활의를 뿌리고 있다라고 돼 있는데요. 자, 일단은 뭐 유튜브는 보고 여러분들이 좋아요 댓글 눌러주시면 되고, TT 해가지고 돼 있습니다. 내가 하고 있는 그 TT 코인과 요 콜라보 하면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약간은 드는데, 뭐 아무튼 TT래요. 똑같은 TT. 자, 그 좋은 친구들도 팔로우를 해주시고요. 뭐 이렇게 두 개 다 했다면은 좋아요 리트윗 친구 3명 돼 있네요. 뭐 다람쥐가 열심히 일하는 이 모습 그냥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뭐 나오네. 자, 아무튼 좋아요하고 뭐 리트윗하고 그 다음에 친구 3명 태그 하면 되겠죠. Q 하나 둘 셋. 자, 세 분을 태그하고 그 다음에 댓글 버튼 눌러요. 이렇게 하고 좋아요를 눌러주고, 여러분들 태그할 때는 뭐 한번 잠깐 말씀드리면은 이 골뱅이를 입력하고 A부터 Z까지 아무거나 하나 입력하시면은 추천이 쭉 뜨는데 거기에 서로 팔로우합니다 라고 써 있어야 돼요. 서로 팔로우. 만약에 서로 팔로우라고 안 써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여러분들 그 뭐야 트위터가 정지될 수가 있어요. 요새 보니까 트위터가 정지됐다는 문의가 한 두세 건 정도 제가 받았는데 사실 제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 잠깐 3000% 빠져가지고 좀 말씀드리자면, 이 트위터 같은 경우는 여기 점점점 해가지고 이렇게 설정 및 지원, 그 다음에 이 고객센터 누르게 돼 있죠. 요거 눌러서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아보시거나 아니면 존버하면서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자, 뭐 아무튼 이렇게까지 해주시고 그 다음 글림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NFT TCT, NFTTCT 좋은 친구들 콜라보 airdrop 이벤트 해서 나옵니다.
자, 콜라보에서 11일부터 21일 오후 9시까지 참여할 수 있다고 돼 있고요. airdrop NFT 50개라고 돼 있습니다. giveaway 6개, 랜덤 24개, 그리고 top 1에서 20까지라고 돼 있고요. TTCT는 웹 3.0의 만능 수호자인 TT가 건설하고 관리하는 웹3 기반 도시라고 합니다. TTCT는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웹3 세상을 구하는 커뮤니티 형성을 목표로 한다라고 돼 있고요. TTCT는 분산형 인프라 위에 구축된 웹3 도시에서 비롯돼 스마트 계약으로 구동되는 인프라를 통해 이 플레이어는 안전하고 투명한 방식으로 서로 상호작용할 수 있다. 그리고 탈중화 시장과 같은 몇 가지 기능을 개발 중이다. 구성되는 것만으로도 다양한 혜택을 얻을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 사실 되게 추상적인 내용과 그냥 좋은 내용 다 갖다 때려박는 거, 뭐 그게 프로젝트들의 특징이니까요. 웹 3.0 도시인 TTCT를 구축하고 다양한 NFT와 탈중앙화 금융 제품까지 선보이는 프로젝트 TT라고 돼 있네요. 그래서 뭐 활의, 리등록, 구글 폼 링크가 있고요. 쭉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걸 참여하는 방법은 응원의 메시지 남겨달라 했는데 방금 전에 남겼으니까 제가 요거는 그냥 continue 눌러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NFTTCT 팔로워라고 돼 있는데 눌러서 체크 버튼 받아주시고요. 자, 팔로우해서 좋은 친구들 트위터 팔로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체크. 아마 여기까지 리트윗까지는 공통적인 사항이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했던 것처럼 했다면 다 돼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트위터가 아닌 텔레그램 입장하라고 돼 있는데요. 자, 텔레그램도 역시 눌러가지고 입장을 해주겠습니다. 열기 버튼 눌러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자, 입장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continue 눌러서 체크 버튼 받아주시고, 좋은 친구들 화이팅 돼 있죠? 한 번만 채팅방에다 써주시면 감사하다 해서 조인 눌러가지고 이 TT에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의외로 디스코드 인원이 좀 많은 것 같아요. 26,000명 정도 되는데 트위터의 화력과는 사뭇 좀 다른 느낌이 듭니다. 아까 트위터는 보니까 17,000명이었는데 디스코드가 좀 더 많은 인원을 차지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뭐 다람쥐 모양을 누르면 되는 건가요? 규칙을 읽었으면 이에 동의를 하고 다람쥐 모양을 누르면 이렇게 입장을 한 것처럼 쭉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좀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사우스 코리아 눌러서 language, 언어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언어 변경까지 해주고, 그 다음에 봅시다. 디스코드 서버 입장해가지고 뭐 따로 이 뭐야 이거 whitelist event winner, 그 다음에 pets, memes, 뭐야 이거 어디에다 분명히 쓰는 게 있을 텐데. 대한민국, 아 여기 있다. 자, 여기다 써야 되나? 글로벌 챗, TTN 좋은 친구들 화이팅해서 대한민국 여기다가 뭔가 쓰면 되겠죠. 자, 써주시고 다른 거는 없을 것 같아요. Continue 눌러서 체크 버튼을 받아주시고요. 그리고 좋은 친구들 디스코드 내에 게시판에다 폭죽 클릭하라고 돼 있으니까 입장하셔서 폭죽을 클릭해주면 됩니다.
자, 들어오면은 여기에 보시면 처음에 들어왔을 때 어디 갔니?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이쪽에 역할이 없니? 되게 헷갈리게 해놨다. 뭐가 좀 헷갈려졌네. 자, 이벤트 announcement에서는 보통 발표되는 게 나오고, giveaway 글림 이쪽에 가면은 여기 폭죽을 클릭하는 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폭죽을 좀 클릭을 해주시는데 이 폭죽이 클릭이 안 될 겁니다. 보통 처음에 들어오시면은 역할 선택이라는 게 있어요. 역할 선택. 역할 선택 어디 갔니? 자, 역할 선택이라고 여기 가장 위에 있었네요. 이거 NFT P2E를 꼭 눌러주셔야 여러분들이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래야지 저기 giveaway 글림에 들어가서 누를 수가 있어요. 여기 들어와서 폭죽을. 자, 눌러주시고 continue 버튼 눌러서 체크 버튼 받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메타마스크에 이제 이 주소를 써달라고 돼 있는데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 적어주고 continue 버튼 눌러서 체크 버튼 받아준 다음에 say hello 돼 있죠. 뭐 클릭 눌러서 오픈 카톡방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그냥 입장만 하면 안 되고 인사말을 좀 남겨줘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강퇴를 안 당합니다. 이거 인사말 안 남겨주면 강퇴당하더라고요. 조심하셔야 되고요. Continue 눌러서 체크 버튼을 받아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벤트 알려달라 돼 있죠. 이 복사해가지고 주변에다 공유해 주시면 되는데 요즘엔 저 트위터 눌러서 이렇게 해서 뭐 airdrop을 받을 수 있으니까 빠르게 한번 해봐라, NFT다 뭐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고, 일단 매주 0.5개씩 이더리움 airdrop 해준다고 하니까 좀 참고하셔서 한번 관심있게 보셔도 좋지 않을까 좀 이런 말씀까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